선진국 A는 다음에 언급된 합의를 반영하기 위하여 법률 조항을 개정하였다. 개정된 법률 조항에 해당하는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여러분, 지금 위에서부터 꼼꼼하게 힘줘서 읽을 필요 있나요? 아니, 아래 정리를 잘 해놨잖아요. 그럼 잘 정리된 거에 집중하면 되지. 공중보건과 관련하여 국내 의약품 생산 능력이 결여된 개발 도상국의 경우 제삼국으로부터 의약품을 수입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 수입국은 필요한 의약품의 명칭 및 예정 수량을 수출국에 설명해야 한다. 한번 기역부터 볼게요. 정부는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시에 있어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어쩌고 한 경우에 특허 발명을 사용하게 할 수 있다. 국가 비상시? 아니죠. 지금 국내 의약품 생산 능력이 결여된 개발 도상국한테 허용을 해준 거지. 국가 비상시에 이런 말 나온 적도 없죠. 틀렸습니다. 그리고 기역 선택지는 첫 번째 조항과 연결되네요. 디귿만 보면 정답이 나올 것 같아요. 수입국은 필요로 하는 의약품의 명칭과 수량, 의약품 생산을 위한 제조 능력이 없거나 부족하다는 것을 확인해서 통지해야 된다. 지금 두 번째랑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볼게요. 수입국은 필요한 의약품의 명칭, 예정 수량을 설명해야 된다. 네, 맞죠? 그리고 밑에 볼까요? 제조 능력이 없거나 부족하다는 것 확인해서 통지? 수입국 규정 자체가 국내 의약품 생산 능력이 결여된 개발 도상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한 전제로서 합의 내용과 일치합니다. 정답은 사 번. 그래도 니은 볼게요. 왜냐하면 세 번째랑 연결되는지 보여드리려고요. 세 번째와 연결됩니다.